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이십이 장 오십사 절부터 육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책으로 신약성경 백삼십육 쪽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예수를 잡아끌고 대제사장의 집으로 들어갈새 베드로가 멀찍이 따라가니라. 사람들이 뜰 가운데 불을 피우고 함께 앉았는지라. 베드로도 그 가운데 앉았더니 한 여종이 베드로의 불빛을 향하여 앉은 것을 보고 주목하여 이르되 이 사람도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하니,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이 여자여 내가 그를 알지 못하노라 하더라. 조금 후에 다른 사람이 보고 이르되 너도 그 도당이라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아 나는 아니로라 하더라. 한 시간쯤 있다가 또 한 사람이 장담하여 이르되 이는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아 나는 네가 하는 말을 알지 못하노라고 아직 말하고 있을 때에 닭이 곧 울더라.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베드로가 주의 말씀 곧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아멘. 이 시간에는 예수님의 눈빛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 예수님께 주님, 저는 주님께서 가시는 곳이라면 감옥뿐만이 아니라 죽는 데까지도 따라가겠습니다 라고 호언장담하던 베드로는 예수님이 잡히자 자신의 말을 지키기라도 하려는 듯이 예수님을 끌고 가는 사람들의 뒤를 따라 대제사장의 집으로 들어갑니다. 그곳에서 예수님은 대제사장이었던 가야바와 그의 장인인 안나스에게 신문받기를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이때 베드로는 예수님을 따라가기는 했지만 멀찍이 따라갑니다. 불과 몇 시간 전까지만 하더라도 예수님을 잡으려고 하는 사람들을 막고 대제사장의 종 말고의 귀를 치면서까지 예수님을 보호하려고 했던 그였지만 예수님이 순순히 잡히시고 무기력하게 끌려가시자 예수님과 적당한 거리를 두면서 지켜보며 예수님을 살펴봄과 동시에 언제든 도주할 수 있도록 위치를 잡은 것입니다.
그때는 어두운 밤이었고 쌀쌀했기 때문에 사람들은 불을 피워놓고 그 자리에 모여 있었습니다. 그때 대제사장의 한 여종이 베드로를 보고 주목합니다. 오십육 절에 보고라는 단어가 헬라어 이두사라는 일반적인 보는 것을 의미한다면 그 다음에 나오는 단어 주목하여는 헬라어 아테니 사사로 의도적으로 주의 깊게 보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종은 이 사람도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자세히 보니까 여기 있는 베드로도 저기 신문을 받고 있는 예수와 함께 있었던 그를 따르는 자였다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이 말에 위기를 느낍니다. 자칫 잘못하면 이 자리에서 잡혀 예수님과 함께 신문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베드로는 바로 부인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인이여, 나는 그를 알지 못합니다. 조금 후에 다른 사람이 베드로를 보고 당신도 그 도당이다 라고 합니다. 베드로는 이 말에 두 번째로 부인합니다. 나는 아닙니다. 사람 잘못 봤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두 번 부인한 지 한 시간이 지나 이번에는 또 다른 사람이 장담하면서까지 말합니다. 이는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그는 앞에 두 사람보다 훨씬 더 자신감 있게 얘기하면서 장담까지 하면서 베드로를 공격합니다. 당신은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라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각 지방에도 사투리가 있고 억양이 있듯이 갈릴리 어부 출신이던 베드로에게도 그 억양과 사투리가 그가 갈릴리 사람임을 증명했던 것 같습니다. 특히 갈릴리 사람이 밤에 대제사장의 뜰에 올 이유가 없었기 때문에 더 의심을 받았습니다. 이에 베드로는 세 번째로 예수님을 부인합니다. 육십 절에 보면 나는 당신이 하는 말을 알지 못하겠다라고 말합니다. 누가복음에는 단순히 알지 못하겠다라고 기록하지만 마태복음의 기록에 따르면 저주하며 맹세하면서 예수님을 알지 못한다라고 강하게 말합니다. 예수님이 가시는 곳이라면 감옥이라고 할지라도 죽는 곳이라고 할지라도 따르겠다고 말하던 베드로였지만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절대로 주를 부인하는 일은 없을 것이라 라고 장담했던 베드로였지만 그는 어쩌면 자신도 예수님과 같이 결박당할 수 있는 위기 가운데서 그는 멀찍이 예수님을 따라갔고 여종의 말에 예수님을 부인했고 부인한 것도 모자라 예수님을 저주하면서까지 모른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에게도 이러한 모습이 있지 않은지 돌아봐야 합니다. 교회를 다니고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예수님 곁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 멀찍이 떨어져 있습니다. 특히 예수님 때문에 손해보는 자리라고 한다면 멀찍이 떨어져서 나는 크리스찬이 아닌 것처럼, 나는 예수님을 모르는 것처럼 행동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군대에서의 일입니다. 다른 분과 고참 중에 참 욕을 잘하고 후임들을 못살게 구는 고참이 있었습니다. 대화를 잘 나눈 적이 없는 상태에서 같이 보초를 선 적이 있습니다. 보통 후임들과 같이 보초를 서게 되면 고참들은 호구 조사를 합니다. 아버지 어머니는 뭐 하시냐? 형제는 어떻게 되냐? 사회에서 무슨 일을 하다가 왔냐? 여자친구는 있냐? 그런 등등을 물어보는데 여러 가지 대답을 하다가 제가 신학대학에서 신학을 전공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니까 본인도 신학을 전공하고 있다고 말해 주었습니다. 사실 좀 놀랐습니다. 항상 화가 나 있는 얼굴, 험한 말을 하는 혀, 그의 행동과 예수님이 매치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다른 사람에게는 자기 전공을 잘 얘기하지 않는다고 하면서 자신은 예수님과 상당히 멀리 있다는 고백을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본인도 자신이 한심한지 한숨 쉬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세상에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행하며 본능에 따라 살면서 죄를 짓고자 한다면 예수님을 멀찍이 바라보는 사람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예수님을 부인하는 사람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은 나를 위해 죽으셨지만 그 사랑을 온전히 알지 못할 때, 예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할 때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이렇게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며 말하고 있을 때 육십 절 하반절에 보니까 닭이 웁니다. 또한 그때 육십일 절에 보니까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베드로가 주의 말씀 곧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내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라고 하신 것이 생각이 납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삼 절과 삼십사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가 말하되 주여 내가 주와 함께 옥에도 죽는 데에도 가기를 각오하였나이다. 이르시되 베드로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모른다고 부인하리라 하시니라. 세 번 부인할 때 닭이 울었고 그 순간 예수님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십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무심코 눈이 마주쳤다는 것이 아니라 베드로를 유심히 바라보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눈이 마주치자 베드로는 얼마 전 예수님께서 자신에 대하여 하신 말씀이 생각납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나자 그는 부끄러워 견딜 수 없었습니다. 더 이상 먼 발치에서라도 예수님을 뵐 면목이 없었습니다. 그는 그 자리에서 밖으로 뛰쳐나옵니다. 그러면서 심히 통곡합니다. 예수님이 베드로를 바라보실 때의 눈빛은 결코 원망과 분노의 눈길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믿음이 없음을, 담대함이 없음을 불쌍히 여기시는 눈빛이었고, 지금은 연약하지만 후에는 굳센 믿음을 갖게 될 것이라는 격려의 눈빛이었을 것입니다. 그러한 예수님의 눈빛을 바라본 베드로는 통곡합니다. 여기에서 통곡했다라는 동사는 단순히 울었다라는 말이 아닙니다. 앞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눈물을 흘렸다라는 것입니다. 그는 그 시점에서 자신이 어떤 일을 행했는가를 깨닫습니다. 그리고 후회합니다. 온전히 회개합니다. 바로 예수님의 사랑의 눈빛이 그를 돌이키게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사실 예수님은 베드로가 부인할 것만 예언해 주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이 절에 보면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라고 새로운 비전도 주셨습니다. 실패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부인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나는 너를 위하여 기도하였고 너는 그 잘못을 회개하고 돌이킨 후에 형제들을 반석과 같이 굳게 하는 사명을 맡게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베드로가 돌이킬 수 있었던 것은 예수님의 사랑의 눈빛 때문이었습니다. 늘 믿어주고 격려해주고 사랑해주는 예수님이 있었기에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었습니다. 반대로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팔아넘긴 후 스스로 뉘우치고 은 삼십을 대제사장과 장로들에게 도로 갖다 주었지만 그들은 가룟 유다를 격려하며 사랑해주는 사람이 결코 아니었습니다. 용납해주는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어떠한 일이든 내가 당하라 라고 하면서 정죄하며 알아서 하라고 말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 말을 들은 가룟 유다는 회개가 아닌 돌이킴이 아닌 죽음을 택하고 말았습니다. 우리는 누군가에게 예수님과 같은 사랑의 눈빛을 줄 수 있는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늘 그 자리에 있으면서 다른 이가 실수해도 잘못해도 부족해도 그 사람이 언젠가 바르게 설 날을 바라보면서 격려해주고 일으켜 세워줄 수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분노의 눈빛이 아니라 원망의 눈빛이 아니라 사랑의 눈빛으로 다른 이들을 바라봤으면 좋겠습니다.
가룟 유다를 바라보았던 대제사장이나 장로들의 무심한 눈빛, 경멸의 눈빛이 아니라 누군가를 세워줄 수 있는 눈빛으로 바라봤으면 좋겠습니다. 내 자식한테만이 아니라 나의 동료, 선배, 후배들에게도 이러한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를 통해서 또 한 사람이 살아날 것입니다. 또한 도저히 헤어나올 수 없는 죄악된 길에, 죄된 습성의 길에 빠져 있다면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심으로 다시금 우리에게 새로운 희망을 주시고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용기를 주시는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그분은 용서해 주실 뿐만 아니라 사랑의 눈빛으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이전보다 더 좋은 길을 예비해 주시고 새 힘을 주실 것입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며 죽기까지 주님을 따르겠다고 하던 자신의 맹세를 저버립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끝까지 그를 믿어주셨고 사랑의 눈빛, 격려의 눈빛으로 그를 바라봐 주셨습니다. 그러기에 그는 바로 회개했고 훗날 다시 주의 품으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우리 또한 이러한 예수님의 사랑의 눈으로 다른 이를 세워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에도 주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있고 많은 마음들이 있으며 많은 눈빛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예수님의 눈빛은 항상 우리를 격려해 주시고 세워주시는 눈빛인 줄로 믿습니다. 저희 또한 많은 이들을 바라보며 정죄하고 경멸하고 무시하는 눈빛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사랑의 마음으로 사랑의 눈빛으로 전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들이 되게 하시며 그리하여서 세워주는 역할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